예, 안녕하세요. 코인알려주는 허쉬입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비트코인 지금부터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려고, 뭐냐면요, 최근에 영상 조회수가 막 늘어나면서 영상 퀄리티에 대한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이 막 생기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유튜버가 아니에요. 예. 저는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가 한 달밖에 안 됐고요. 저는 전업 투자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매매로 밥 먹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보다는 정보를 이제 습득하는 양이나 뭐 이제 속도가 좀 빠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공유를 좀 하고 정보를 드리려고 좋은 취지로 잠잘 시간 좀 아끼고 매매할 시간 조금 아껴서 영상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눌러달라는 소리도 안 하잖아요. 예. 뭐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이제 구독해 주시고 뭐 좋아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하긴 하지만요. 이제 댓글에 보면은 허쉬님 말 듣고 뭐 이거 매도해서 뭐 손해를 덜 봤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아, 좋아해 주시는 거는 너무 감사한데요. 제 말을 듣고 뭐 어떻게 했다 저렇게 했다 이런 얘기들은요, 아, 제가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저는 정보 공유를 하고 이제 제 말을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지, 절대로 저를 신뢰해서 막 매매를 하시는 거는 저한테 너무 부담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악플은요 제가 별 신경도 안 써요. 예, 그냥 미친놈이다 생각하고 무시하는데요. 그렇게 저를 너무 신뢰해버리시면 제가 방송하는데 너무 부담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하여튼 뭐 이제 한 달 됐는데 구독자가 이천 명이 넘었어요. 아, 진짜 너무 기분도 좋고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영상을 하락한다라는 영상을 올렸잖아요. 운 좋게 그게 지금 맞아, 운이 좋다고 말해야 될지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다행히도 그게 좀 맞아 떨어, 예측이 좀 맞아 떨어져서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요. 이미 이렇게 하락하고 났으니까 제가 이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저는 뭐였냐면 요 매물대가 계속 신경 쓰였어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정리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사람들한테 이제 하락할 거라고 예상을 했던 거거든요. 영상을 올렸던 거였는데 이 매물대가 어찌됐든 정리가 됐어요. 한 오십칠 케이, 뭐 오십육 케이 뭐 요때까지 빠졌는데요.
이 이슈들이 몇 개 있었잖아요. 근데 에프오엠씨에서 저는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이게 하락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매파적인 발언을 하기 전에 이제 니키자라는 놈이 이제 연준에서 조금 안 좋게 이야기할 거다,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도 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낮에 이야기를 해버려서 어제 그래가지고 에프오엠씨 이제 금리 발표 전에 이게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깐요, 연준에서 기준금리는 동결을 했고요. 성명문 발표를 했는데 큐티 축소를 유월 달부터 시행하겠다라는 좋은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파월이 이제 큐 앤 에이를 하는데, 기자회견을 하는데요. 이 내용이 되게 매파적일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요. 오히려 조금 비둘기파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예, 큐티 축소에 관한 이야기도 했고, 오늘 금, 올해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도 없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당정, 단정지어서 무조건 없다라고 이야기한 건 아니지만 한 세 명의 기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금리가, 지금 금리가 이제 물가를 안정시키기에는 되게 적절한 금리인 것 같다. 그래서 굳이 이걸 올려야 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한다라는 얘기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 부분도 좋았던 거고요. 왜냐면 시장이 우려했던 건 뭐냐면 금리 인하가 이제 뒤로 밀릴 수 있다라는 예측은 했지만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은 조금 배제해 놨었거든요. 근데 한 이 주 전부터 연준에서 금리 인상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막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겁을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금리 인상할 생각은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물가가 안정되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가 이제 없을 거다라는 얘기, 이 얘기는 벌써 시장에서 이미 다들 예상은 하고 있었으니까요. 뭐 그랬습니다. 그러고 이제 어제 그래서 보면 요때가 이제 세 시였으니까 이때 큐티, 큐티 축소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쫙 반등을 했고요. 그러고 이제 요게 고 연설까지 이제 큐 앤 에이까지 한 삼십 분 공백이었거든요. 이때 다시 조금 떨어지다가 이제 저거 뭐야 기자회견 할 때 큐 앤 에이 할 때 쭉 계속 올라갔어요. 예, 그러고 큐 앤 에이 끝나자마자 이제 조금 한 오 분 전부터 이제 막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이유를 제가 좀 살펴보면요. 어, 바, 저거 뭐야 파월이 매파에서 비둘기파로 바뀐 이유는, 조금 좋게 이야기했던 이유는 저는 이제 정부의 압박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직접적으로 이제 무슨 압박을 좀 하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요. 이제 그 큐 앤 에이 끝날 때쯤에 이거 혹시 대선과 관련된 조금 그런 내용 아니냐, 뭐 대선 전에 뭐 금리 인하 할 거냐, 이런 이야기를 기자들이 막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냐면요. 트럼프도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대선 전에 금리 인하를 하는 거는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연준을 정치에 끌어들이는 행위다, 뭐 이런 이야기를 미리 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연준이 막 구월 달, 십일월 달, 그러니까 대선이 십일월 달이니까요. 이때 금리 인하를 하고 싶어도요, 이게 신경 쓰인다는 거죠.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금리 인하를 언제 할 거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유월 달, 칠월 달은 조금 확률이 희박해진 것 같고 한 구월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대선 전에 금리 인하를 해버리면 뭔가 연준이 바이든 재선을 돕는 그런 행위다라는 이야기가 막 나올 수도 있어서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이게 조금 하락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대선 전에 금리 인하를 안 할 거다 이런 소리는 아니에요. 예, 모두가 예상을 하잖아요. 대선 전에는 어찌됐든 표몰이를 위해서, 표심을 얻기 위해서 뭔가 경기도 좀 좋아지고 뭔가 금리 인하도 하고 이런다고 예상을 하니까요. 그럴 확률이 더 높긴 합니다. 근데 어제 발언은 대놓고 기자들이 뭔가 막 그런 걸 물어버리니까 연준이 부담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 대선 전에 금리 인하를 뭐 이런 시각에서 저는 좀 하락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큐티 축소예요. 예. 큐티 축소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건 개인적인 겁니다. 저는요, 금리 인하보다 큐티 축소의 비중을 더 크게 둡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금리 인하는요, 구월 달에 예를 들어서 한다고 해도 이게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릴 거거든요. 근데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떨어진다고 해서 막 투자자들이 은행에 돈 빌려가지고 대출 내가지고 막 투자할까요? 직접적으로 그렇게 될까요? 아니거든요. 그냥 지금 포커스가 금리 인하에 맞춰져 있으니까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얘기에 사람들이 막 투자를 하고 할 수도 있는 거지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라고 저는 본단 말이죠. 예. 근데 큐티 축소 같은 경우에는요, 월 육백억에서 이백오십억으로 줄였어요, 국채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연준이 국채를 매각을 하는 겁니다. 국채를 파는 거예요. 육백억씩 매달 육백억 달러씩. 그러고 나서 그 팔았는 돈을 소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장에 풀려있는 현금을 자꾸만 줄여나가는 거거든요. 돈을. 큐티 축소가 그런 겁니다. 근데 이걸 육백억에서 이백오십억으로 줄인다는 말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본인이 장사를 하는데요. 월세 육백만 원짜리에서 장사를 해요. 근데 주인이 월세를 이백오십만 원으로 줄여, 줄여준대요. 그러면 당연히 나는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여유자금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투자도 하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월세라고 <laughs> 말씀드리면 조금 비교가 안 맞는데 대출이라고 칩시다. 예. 하여튼 대출을 내가지고 내가 맨날 매달 육백만 원씩 상환을 했는데 이 상환 금액이 이백오십억으로, 이백오십만 원으로 줄었다. 그럼 여유자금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뭐 투자 상품에 뭐 투자할 수도 있고 막 이렇게 결국에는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저는 오히려 투자 시장에는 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시장이 이제는 조금 긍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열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러고 걱정되는 건 있죠. 당연히 호재만 있는 게 아니라 걱정되는 부분은 뭐냐면 제가 이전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디티씨씨 관련해서 이제 담보율 제로로 만들어 버리니까 금융기관이나 이런 기관들에서 뭔가 이티에프 상품을 팔고 가지고 있던 현물을 팔고 이럴 확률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헤지펀드들도 이제 담보를 이용해서 뭔가 막 쫓이고 막 장난을 못 치니까 자기네들 보유하고 있는 현물들을 빼서 또 주식시장으로 넘어갈 수도 있다. 뭐 요런 예측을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요렇게 계속 유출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 예. 발생을 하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발생을 했죠. 오억 육천만 불이나 이제 이렇게 유출이 됐으니까요. 이게 블랙록이 처음으로 유출이 발생했다는 것도 이제 좀 상징적 의미가 좀 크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악재긴 합니다. 예, 악재긴 하고요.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지금부터 당장 상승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뭐냐면, 자, 요거를 보시면 <coughs> 사람들은요, 오십일 케이가 지지 구간이다, 뭐 오십구 케이가 지지 구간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는데 저는 해석을 다르게 하거든요. 이 구간을 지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악재가 떴을 때 하락을 시킬 때 세력들은 요 롱 포지션 물량들을 정리하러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세력들이 정리하러 가는 힘과 요 롱 포지션이 청산되지 않기 위해서 방어하는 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힘싸움을 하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구간은요, 대부분 이겨냅니다. 예.
그래서 요 물량은 잡아먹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잡아먹은 거거든요. 그러고 그 뒤에 이제 큰 하락을 보, 그러니까 큰 매물대를 보면 이 오십일 케이란 말이죠. 근데 이걸 잡아먹으러 가려면 막 이스라엘이 미사일도 쏘고 마운트곡스 물량도 풀리고 막 이런 악재들이 동반돼야 저는 이제 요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스라엘이 이번 주말간에 뭐 이란을 공격할 거다라는 생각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하고 있고요. 마운트곡스 물량이 뭐 이번 주 다음 주 뭐 이렇게 막 바로 풀린다라는 생각은 일, 이십 퍼센트밖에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하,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이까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 구간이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한 무릎에서 허벅지 정도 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가격을 말아 올릴 때는요, 진짜 숨도 안 쉬고 말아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요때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오십 케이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뭔가 대응을 하기에는, 그때까지 기다리기에는 이게 상승이 엄청 가팔라서 요 좋은 구간에서, 괜찮은 구간에서 이제 매집을 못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인 거예요. 분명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좀 매집하기에는 좋은 구간이 아닌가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막 오십 케이까지 떨어질 것 같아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제가 드리는 말씀은 칠십사 케이에서 오십팔 케이까지 떨어지는 거, 오십칠 케이까지 떨어지는 거를 지금 버텨내셨는데 여기서 요거 더 떨어지는 거 생각하고 매도한다, 이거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차라리 요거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상승장 끝났다, 이제 하락 시작이다, 뭐 저 세상까지 갈 거다, 지하실 뚫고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털고 나가셔도 됩니다. 예. 근데 그게 아니라면 한 오십 케이까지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라면 지금 이거를 매도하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봐요. 예. 왜냐면 이 구간에서 딱 정확하게 반등할 거라는 예측은 없거든요. 그런 확신은 없단 말이죠. 이 오십 케이가 가게 되면요, 사람들의 패닉셀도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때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이때 다시 매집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정말로. 예, 이때 되면 마음이 진짜 이제 끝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에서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버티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뭐 중국 홍콩 이티에프 발 영상 올렸을 때 이때 매도하시고 뭐 보고 막 그랬던 분들은 지금 이제 다시 진입하기에는 되게 좋은 구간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저는 뭐, 뭐 분할 매수, 뭐 분할 매도 이런 얘기는 잘 안 하고요. 분할 매수가 좋긴 좋죠. 왜냐하면 덜 후달리니까. 근데 큰 수익 보고 싶으면요, 리스크를 좀 감수할 거라면 그냥 저희, 저는 이 구간에 그냥 매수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지금 하락장이 끝나지 않았다고, 아, 상승장이 끝난 건 아니라고 전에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면요, 악재에도요 종류가 있단 말이죠. 이게 뭐냐면 단기적으로 가격이 빠지는 악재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위기를 말하는 악재가 있어요. 예, 장기적인 악재. 자, 요거를 작년, 작년이 아니라 저번 하락장 때랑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제 막 전 세계적으로 규제 때문에 하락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투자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때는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선택했던 게 아니고요. 이때는 디지털 화폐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소매 점포들도 막 비트코인 받는 소매 점포들도 막 생겼고, 페이팔도 비트코인 이제 막 결제 수단으로 이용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요. 여기에서 그냥 문제가 생긴 거예요. 네트워크 확장성이랑 이제 뭐 커피 한 잔 사고 뭐 밥 한 그릇 사 먹고 하기에는 거래 수수료가 너무 높았고요. 속도도, 처리 속도도 되게 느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디지털 화폐로서의 기능을 수행할 수 없다. 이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비트코인을 디지털 화폐라고 생각했는데 화폐로 쓰기에는 기능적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던 거고, 그 하락하면서 세계적으로 막 규제를 막 진행하니까 이거는 단기적으로 가격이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는 악재가 아니거든요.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가치가 그냥 떨어져 버린 겁니다. 사람들의 인식이 안 좋게 바뀌어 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락장이 시작됐던 거고요. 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락을 했냐면요. 미국이 이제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것 같다라는 막 기대 심리가 있었고, 법적으로 이제 뭔가 정부 기관이나 뭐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을 인정한다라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미국이 현물 이티에프를 거절해버렸고, 안, 매스컴에서 안 좋은 이야기들을 막 해버렸어요. 비트코인은 뭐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막 해버리면서 사람들이 이제 실망감이 있었던 거죠. 국가에서 인정, 미국에서 인정할 줄 알았는데 얘들이 인정 안 하구나 이러면서 불안감이 생겼고요. 그러고 미국이 금리를 이제 또 인상한다라는 이야기를, 이건 뭐였냐면 또 금리를 한번 인상한다라는 게 아니라 그때 이천이십이 년도에 양적 긴축 시행을 했으니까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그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제 제로금리 없애고 금리를 앞으로 인상을 할 거다.
양적 긴축을 시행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막 나왔기 때문에 향후 몇 년간 이제 금리가 계속 올라갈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죠. 예. 이거는 단기간 그냥 잠깐 빠졌다가 마는 그런 악재가 아니었거든요. 그러고 중국에서 암호화폐 채굴장들 다 이제 금지시키고, 그러고 환경오염 문제가 엄청 심각하게 이야기가 됐었어요. 채굴장들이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막 평균 기온도 올라가고 탄소 배출량도 많아지고 뭐 환경이 막 파괴된다 이러면서 채굴장들이 갈 곳이 없었거든요. 중국에서 막 다 쫓겨나고 막 이래가지고 막 시카고로 가고 막 하긴 했는데, 이때는 막 하여튼 그런 이슈가 엄청 많았어요. 채굴장들 때문에 환경이 엄청 파괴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생기면서, 이 채굴장들이 채굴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비트코인 노드를 채굴장들이 거의 다 이제 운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채굴장이 막 사라지고 하면 보안적인 측면에서도 위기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이 엄청 불투명해져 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하락장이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달라요. 지금 사람들이 가격 한, 하락한다고 해서 매물을 막 정리했다가도요, 마운트곡스 물량이 해소되면, 뭔가 전쟁 이슈가 조금 해소되면 다시 전부 들어올 생각하고 지금은 뺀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이슈에는 하락장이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그냥 이건 흔드는 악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맞잖아요. 지금도 나가시는 분들 중에 이제 뭐 상승장 끝났다, 이제 하락 시작이다 이러면서 나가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요, 대부분이 지금 좀 더 하락할 것 같은데 해서 빼는 분들이거든요. 기관들도 마찬가지예요. 마운트곡스 물량이 풀리면 하락할 거 알기 때문에 그때 되면 더 싼 값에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 지금 조금 매도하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예. 디티씨씨 관련해서요, 담보율을 지금 제로로 만들고 있어서 이미 지금 담보되는 줄 알고 들어왔던 매물들이 빠지기는 하지만요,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고 마운트곡스 물량 풀리고 뭐 악재 해소되고 하면요, 그 물량들도 다 다시 들어올 수 있는 물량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가치를 인식을 완전 안 좋게 바꾸는 악재인 건지, 아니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단기적으로 좀 빠질 악재인지, 그거를 저는 구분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나오는 악재들은 대부분 단기간 이제 가격이 좀 빠질 거다라는 악재인 거지, 하락이 뭐 이제 하락 시작됐다 이런 악재는 아니거든요. 비트코인은 사기다, 비트코인은 이제 뭐 없어질 거다 이런 악재들은 절대 아니라서요. 저는 하락장이 시작됐다 이런 생각은 절대 없고요. 오십 케이 뭐 이때까지 빠질 확률도 있지만 그 확률은 이제 뭔가 이런 악재들이 겹쳤을 때인 거고요.
지금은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지만 매수하기에는 좋은 시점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에 엄청난 폭등을 하고 막 이럴 건 아닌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어느 정도의 지금 악재들은 아직 해소되지 않은 악재들은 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조정이 아닌 그냥 횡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조금 횡보하면서 뭐 갈 것 같은데 이럴 때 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줄 때도 있거든요. 개미들이 다 겁먹고 있을 때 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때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요런 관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도 좀 길어졌네요. 제가 요즘 자꾸 말이 많아집니다. 예. 하여튼 이 허접한 영상 시청해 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급하게 조금 상승할 것 같다, 지금 진입하기에 좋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요. 저거 뭐야, 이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요, 막 공격하고 이럴 거라고 예상을 제가 조금 하고 있긴 한데요. 그거 확률 한 이십, 삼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지금 알트들이요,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예, 뭐 거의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이렇게 빠진 것들이 수두룩 하거든요. 근데 알트들은요, 요번 금요일까지 장이 조금 그냥 뭐 괜찮게만 돌아간다라고 하면 주말간에 이제 알트들이 펌핑이 조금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이 뭐 공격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지금 이제 알트로 많이 손해보시는 분들이 뭐 오십 케이까지 떨어질까봐 막 이렇게 너무 걱정하시고 뭐 하시길래 영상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선택은 본인의 판단입니다. 예. 선택은 본인의 판단이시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영상 뭐 이렇게 뭐 급하게 <laughs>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